오늘 5월 17일 이렇게 도착했습니다. 이렇게 도착했는데 뭐가 있나 보자. 가지. 이것밖에 안 가져왔네. 가지 몇 개야? 5개인가? 5개인가 가지. 그리고 레몬 한 개밖에 안 가져왔어. 야, 대단하다. 형편없네. 이거는 들기름. 네, 이것밖에 안 가져왔어. 그 뭐야? <laughs> 포도씨유, 간장, 올리고당. 이건 가져오지 말라 그래서 안 가져왔고 이것밖에 없네. 오늘은 이렇게 가지 4개하고 레몬 이렇게밖에 가져온 게 없습니다. 라면도 1개, 가지 4개. 야, 이거는 어디 뭐지? 왜 이렇게 형편이 없지? 그래서 제가 요것은 오늘 준 것이 동물성도 없고 가공식품도 다 뺐기 때문에 재료가 너무 부실해가지고 제가 사왔습니다. 양파 2개랑 이게 토마토, 흑토마토랑 그 다음에 마늘 반통. 오늘은 식재료가 들기름, 포도씨유, 간장, 올리고당, 그 다음에 가지, 레몬 이렇게 있는데 전부 다 가공식품이라서 가지하고 레몬만 가져오라 그랬습니다. 그러니까 들기름, 포도씨유, 간장, 올리고당 이런 거 다 빠진 겁니다. 오늘 상당히 부실하네요. 동물성도 하나도 없고 곡식도 하나도 없네. 오늘은 동물성 하나도 없어서 그냥 곡식류도 없고 그래서 이거 그냥 씻어놨고요. 그냥 잘라서 먹겠습니다. 이건 제가 사온 거고, 그 다음에 오늘 추가로 준 야채가 또 뭐가 있냐면 가지하고 레몬 그거 추가하겠습니다. 그래서 씻어서 접시에 담아 놓겠습니다. 이렇게 씻어서 썰어 놨는데 요건 가지고, 그 다음에 요거는 마늘, 이쪽에는 토마토, 가운데는 고구마, 레몬. 근데 저 고구마가 안 찐 거입니다. 이게 지금 동물성도 하나도 없고 녹말 종류도 하나도 없어서 전부 다 찌는 것은 아니라서 이 고구마 이렇게 조그만 거 요거 하나만 찔 수가 없어서 그냥 생으로 먹겠습니다. 뭐 쌀도 날로 먹는 사람 있던데. 그러니까 그냥 먹겠습니다. 단맛은 덜하지만 요거는 양파를 썰어 놓은 거고, 이게 그냥 먹으면 좀 밋밋하니까 여기다가 참깨를 이렇게 많이 뿌려가지고, 자, 이렇게 먹겠습니다. 호박씨도 뿌리고, 자, 이렇게 호박씨도 뿌렸어요. 그러면 이제 먹어보겠습니다. 자, 이거 가지 한번 먹어보자. 가지를 4개밖에 안 가져왔어. 자, 요즘에 가지 수확철인데 이렇게 싼데. 좋다. 이 마늘은 생마늘인데 어떤가? 맵기는 한데 이 가지랑 같이 먹으면 됩니다. 섞어서. 이것도 가지인데 동그랗게 썰어 놓은 거고, 그 다음에 이거 양파를 한번 먹어보자. 맛있다. 다시 한번 먹어보자. 그리고 이번에는 이거 레몬을 제가 겉에를 수세미로 빡빡 씻었기 때문에 저는 모든 과일은 껍질째 그냥 먹거든요. 이게 이 레몬이 생선이랑 같이 와야 되는데 오늘 그 동물성도 하나도 없는데 레몬이 왜 왔어 도대체. 아무튼 수세미로 빡빡 닦았기 때문에 저는 요 그냥 껍질도 다 먹어요. 오렌지 껍질도 먹고 깨끗이 빡빡 닦아가지고 트리오랑 수세미로. 그래서 이 레몬도 그렇게 했고요. 먹어보겠습니다. 자, 쉬어. 아, 그리고 이 고구마 이거 날로 먹어보는 거야. 한번 먹어보자. 고구마.
쪄 먹으면 단맛이 있는데 날로 먹으면 단맛이 없어. 녹말이라는 게 원래 그래. 자, 이거 또 하나 먹자. 맛있긴 맛있지. 녹말이니까. 그래서 이제 저거만 안 먹어봤네. 토마토. 자, 토마토. 토마토 맛있을 것 같은데. 역시 맛있지. 그리고 이 마늘은 저거랑 가지랑 같이 먹어야 돼. 이렇게 먹은 다음에 가지랑 같이야. 그냥 단독으로 먹으면 매워. 전부 다 생입니다. 채식을 하면 생식을 하게 돼 있어. 물론 곡물 빼놓고. 고구마. 저 고구마도 껍질을 안 까먹습니다. 깨끗이 닦은 다음에 그냥 먹거든요. 이게 생식이라서, 요리가 안 된 생식이라서 그렇게 많이는 안 먹히고요. 과일이 없었고 과일이 없으니까 그렇게 달콤한 것도 아니고, 녹말도 탄수화물, 녹말 이런 녹말도 없으니까 그렇게 달콤한 건 아니고, 단백질도 없잖아. 고기. 그렇게 많이는 안 먹힙니다. 이게 생식으로 먹는다는 것이. 요리를 해야지 많이 먹히는 거지. 지금 먹고 있습니다. 열심히. 이거는 다 먹겠습니다. 남기지 않고. 이제 조금 남았고요. 레몬. 쉬어. 쉬니까 가지랑 같이. 쉬어.
이 생식이라서 많이 안 먹히고요. 이거 못 먹겠어가지고 좀 이따 배불러가지고 너무 배불러서 못 먹겠어가지고 원래 요리 안 된 것이 원래 많이 먹히지 않습니다. 그래서 2시간 후에 요 접시에 있는 거 다 몰아, 여기 있는 거 요거 다 먹겠습니다. 2시간 후에. 지금이 오후 3시 30분이네요. 5시 반쯤에 다시 먹겠습니다. 지금 4시에는 요리 강습이 있으니까 요리 강습 한 1시간쯤 할 것 같고, 요리 강습 4시에 시작해서 1시간쯤 해서 꼭 끝나는 대로 이거 다 마저 먹겠습니다. 지금은 못 먹겠고요.
네, 수고하셨어요.
네, 감사합니다. 아까 3시, 몇 시지? 3시 반. 3시 반에 먹다가 <laughs> 도저히 못 먹겠어서 양이 너무 많아서. 그리고 생식이라는 게 익히지 않은 거라는 게 많이 먹히지 않고 소화도 익히지 않은 것은 그리고 소화도 잘 안 되죠. 그래서 많이는 못 먹어요. 그래서 이거 남긴 거 지금 먹겠습니다. 그리고 3시 반에 끝났고 4시에 요리 강습이 있었고요. 지금 몇 시냐면은 5시 10분. 저녁 5시 10분. 그러니까 지금 먹으면 되겠네. 자, 이거 다 먹겠습니다. 아까 먹은 거, 아까는 배불렀는데 금방 다 꺼졌네. 왜냐면 야채고 생식이고 그러니까. 자, 가지. 오늘 요리 강습에서 뭐 했냐면 이 가지로 튀김을 했어요. 뭐냐면 올리고당이랑 그다음에 뭐지? 올리고당이랑 기름이랑 이런 것들 막 가공식품 넣어가지고 했는데, 야, 참네. 그런 걸 먹다니. 아무튼. 그리고 그걸 건강식이라고 말하는데 그 사람들은 위선적인가? 위선적인지 아니면 자기네들도 그런 걸 먹는지. 오, 그러네. 참. 맛있긴 맛있지. 엄청 맛있지.
위선적인 걸까? 아니면 모르는 걸까? 그게 궁금해 나는. 참. 참깨랑 호박씨 섞었습니다. 참깨랑 호박씨.
오늘 요리 강습이 이게 9번째고 10번째까지만 하고 없습니다. 평생 딱 한 번만, 평생 딱 한 번만 신청할 수 있기 때문에 다음 주 화요일 날, 그러니까 오늘이 5월 17일이니까 다음 주 화요일 5월 24일이 마지막입니다. 평생 마지막. <laughs> 평생 딱 한 번밖에 안 주니까. 근데 식재료가 아주 형편이 없어요. 그냥 안 받아도 될 것 같아요.
<laughs> 양파라 매워. 약간. 이게 실온에다가 방치를 해놨었잖아요. 제가 2시간 전에 이거 남긴 걸 갖다가 2시간 동안이나 방치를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썰은 상태로. 그래서 매운맛이 휘발성이니까 거의 맵지는 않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간은 맵다는 거. 콧물 날 정도로. 이게 다른 탄수화물 종류라든가 아니면 그 고기의 단백질이라든가 그 곡식류의 탄수화물, 그거랑 같이 먹으면 전혀 안 매운데 생일지라도. 잘 먹었습니다. 귀한 거 잘 먹었습니다.